네, 안녕하세요. 길성윤 선생님입니다. 교과서 중3 능률 김성곤 4과 문법 정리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4과에서는 중요한 어법이요. 접속사 if와 whether, 그 다음에 조동사의 수동태. 뭐 그렇게까지 어려운 문법들은 아닌데 조금 신경은 써야 되는 부분들이에요. 약간 좀 미세한 것들이 중요한 게 있습니다. 그렇죠? 일단 if나 whether는요. 의미가 뭐뭐인지 아닌지란 뜻이죠. 이거 먼저 알아두셔야 되겠죠. If가 물론 만약 뭐뭐 한다면 이런 뜻도 있지만 여기서는 뭐뭐인지 아닌지 이런 뜻이고, 두 번째 중요한 것은 어순이에요. 어순. 어순은 whether, if, 주어 동사. whether이나 if 다음에 접속사 주어 동사의 간접 의문문 어순을 따른다는 거. 오케이? 그래서 I wonder if you like this food. I wonder, 나는 궁금하다. 네가 이 음식을 좋아하는지. 그러니까 이게 시험에 가장 많이 나오는 포인트가 첫 번째가 if가 나왔을 때 얘가 지금 여기서 만약 뭐뭐 한다면 이런 뜻으로 쓰였느냐, 아니면은 뭐뭐인지 아닌지 이 뜻으로 쓰였냐, 요거를 물어보는 게 많아요. 예, 해석을. 그래서 해석하는 연습을 많이 하셔야 돼요. 오케이. 여기서 이제 wonder란 단어가 궁금하다라는 뜻이기 때문에 네가 이 음식을 좋아하는지 안 좋아하는지 궁금하다, 뭐 이렇게 가는 거죠. 그죠? I'm not sure. 난 잘 모르겠다. Whether you will like the food. 네가 이 음식을 좋아할지 안 할지가 되는 거죠. 그죠? 예. 그래서 뭐 그렇게까지 어렵지 않은데 어쨌든 여기까지 보고 그냥 포인트 한번 보도록 하죠. 접속사 whether과 if, 뭐뭐인지 아닌지. 뭐 여기 I wonder if, I don't know if, I'm not sure if 이렇게 쓰는 거죠. 오케이. 여기서 whether과 if는 뭐뭐인지 아닌지의 의미를 나타내며 명사절을 이끌고요. Whether과 if가 이끄는 명사절은 주로 동사, 이런 게 중요해요. Wonder, know, ask, tell 등의 목적어 역할을 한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 하면은 주어 다음에 이런 동사 wonder, know, ask, tell 등의 동사가 나오고 if가 나오면 뭐뭐인지 아닌지의 뜻일 가능성이 크다. 이런 얘기가 되는 거죠. Whether도 마찬가지고요. 이렇게 또 불확실성을 나타내는 표현 wonder, not sure, don't know 등과 함께 쓰이는 경우도 많다. 이런 단어들을 알아두셔야 돼요. 오케이.
그 다음에 어순. 이 어순이 좀 중요해요. I wonder가 does he like Jack? 자, 이 두 문장 합쳐볼게요. I wonder, 나는 궁금하다. 이거랑 does he like Jack이에요. 그녀가 잭을 좋아하니? 이 두 문장. 그러면 합치면 나는 궁금해. 그녀가 잭을 좋아하는지 안 좋아하는지 이렇게 돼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녀가 잭을 좋아하는지 안 좋아하는지 나는 궁금해. 그래서 I wonder whether she likes Jack or not. Or not은요, 여러분 붙여도 되고 안 붙여도 돼요. 예, 그래서 의미를 분명하게 나타나기 위해서 or를 붙이기도 한다. 붙이기도 한다니까 안 붙여도 되는 거죠. 그렇죠? 오케이. 어순, 의문사, 주어, 동사. 이거 기억하시고. 자, 여기 보세요. whether가 if의 차이. 그러니까 시험에 나오는 두 가지. If가 아까 얘기한 것처럼 만약이란 뜻이냐, 뭐뭐인지 아닌지의 뜻이냐. 요거 나오는 거 첫 번째. 두 번째는 이거예요. whether가 if의 차이예요. 자, 이렇게 알아두시면 돼요. If는요, 목적어일 때만 씁니다. 목적어. Whether는요, 이 명사절이라고 했죠. 명사절. 그러니까 주어, 보어, 목적어에 다 써요. Whether는 다 쓰는데 if는 목적어밖에 안 씁니다. 봐봐요. Whether you are rich or not. 여기까지 주어거든요. 네가 부자인지 부자가 아닌지는 doesn't matter. 중요치 않다. 동사죠. 얘가 주어고. 자, 이때는 if를 못 쓴다는 거예요. 주어일 때는. 오케이? 자, 또 하나. Whether는 바로 뒤에 or not을 써요. Whether or not 이렇게 씁니다. 근데 if or not은 없어요. 이거는 외워놔야 되겠죠. If or not은 없어요. 바로 붙이는 거. 예. 이거는 무슨 말이냐면은 예를 들면은 I wonder if you like it or not. 자, 요건 가능해요. If를 썼지만 or 다 쓸 수 있죠. 이렇게는 가능한데 이렇게 같이 묶어서는 못 한다는 거죠. Whether는 가능한데 whether or not 이게 붙이는 거 가능한데 if or not 이건 안 된다는 거죠. 아시겠죠? 네, 그 다음 whether는 to부정사와 함께 쓸 수 있다. Whether to, whether to. 예를 들어서 whether I buy 여기랑 Whether to buy 똑같아요. 네, 근데 if to는 없어요. 그러니까 if는 되게 제약이 많죠. If to 같은 건 없습니다. If or not도 없고 if는 주어에도 못 쓰이고 whether는 다 쓰이는 거죠. 오케이. 자, 그래서 공통점과 차이점을 정리해 두셔야 되는데 공통점은 뒤에 완전한 절이 이어진다는 거. 이건 뭐 그렇게 중요하진 않아요. 뭐뭐인지 아닌지라는 의미를 확실히 전달하기 위해 절 뒤에 or not을 붙일 수 있다. 절 뒤에는 붙일 수 있다고 했어요. 이런 식으로. 그쵸? 요게 안 된다 그랬지. 이렇게가 안 된다 그랬죠. 주어, 목적어, 보어, 전치사의 목적어 역할은 다 쓸 수 있는 거죠. 명사절이 쓸 수 있는 곳이면 whether는 다 쓸 수 있는 거죠. 근데 if는 목적어 역할만 한다. Whether 뒤에 or not을 붙일 수 있다. If 뒤에 or not을 붙일 수 없다. Whether to를 쓸 수 있다. Whether to 쓸 수 없다. 알겠죠? 네, 요거 알아두시고. 자, 문장 한번 해석해 보죠. I wonder if, wonder if는 뭐뭐인지 아닌지 뜻이었죠. 그래서 그가 올지 안 올지 모르겠다. 우리는 쇼핑에 갈 거야. If he comes, 그가 온다면 이거. 그러니까 이렇게 해석이 다른 거. 해석이 다른 거. 또 하나 마지막이에요. If가 만약이라는 의미로 쓰일 때는 부사절이거든요. 예, 그래서 여기는 미래 시제를 쓸 수가 없어요. 시간과 조건의 부사절에서는 현재 시제가 미래를 대신한다. 현재가 미래를 대신한다. 이 말 기억나시죠? 그래서 여기도 comes를 썼죠. 여기가 if가 만약이라는 뜻이잖아요. 근데 if가 뭐뭐인지 아닌지 명사절일 때는 미래 시제를 씁니다. 미래 시제 가능해요. 여기도 will을 썼죠. 이거 기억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if가 부사절일 때는 미래 시제를 못 써요. 쉽게 말해서 will을 못 써요. 그러나 if가 명사절일 때는 미래 시제를 쓸 수도 있다는 거죠. 아시겠죠? 예, 그거 기억하시고 넘어가도록 하죠. 자, 나머지 문제 여러분 풀어보시고요. 문제 엄청 많아요. 자, 이번에는 조동사의 수동태입니다. 조동사의 수동태. 어렵지 않습니다. 여러분 두 가지만 생각하면 돼요. 조동사라고 하는 것은 뒤에 동사 원형이 와야 돼요. 그죠? 근데 수동태라고 하는 것은 be동사 플러스 pp예요. 이거 합치면 돼요. 어떻게 되죠? 조동사가 나오고요. 동사 원형인데 be동사가 나와야 되니까 be가 나오는 거죠. Be. Be동사 아니라 be가 나와. is, are 이런 게 아니라 be가 나와야죠. 왜? Be동사의 원형은 be니까. 그리고 조동사 뒤에는 동사 원형이 와야 되니까. 그죠? 그리고 pp. 이 끝이에요, 이게.
봐봐요. 제니는 이것을 부칠 것이다. 메일로 보낼 것이다. 근데 주어가 이것으로 바뀌었죠. 이것은 제니에 의해서 붙여질 것이다. Will be mailed. Will be mailed가 되죠. 오케이? Can mail, can be mailed. Must mail, must be mailed. 얼마나 쉬워요. 조동사가 포함된 수동태는 조동사 플러스 be pp를 쓴다. 그죠? 조동사 플러스 비동사 플러스 pp로 쓴다. 이거 알아두시고. 자, 그 다음에 의문문은 어떡하죠? 부정문은 cannot을 쓰면 not을 붙이면 되는 것이고. 별거 어렵지 않아요. 의문문은 앞에다가 오면 되죠. 이렇게 Will the furniture be delivered? 이렇게. 네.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거는 여러분들이 사실은 이것만 알고 이 부분, 이 부분 이것만 알고 연습만 해보시면 돼요. 예, 연습만 해보시면. 자, 근데 이거 이제 동사 구의 수동태. 동사 구가 뭐냐 하면은 listen to 이런 거 있죠. Listen to, laugh at 이런 거. 이런 거는 she laughed at me. 그녀는 나를 비웃었다. I was laughed at까지 같이 가는 거죠. 그러니까 얘네들이 같은 하나의 단어라고 보시면 되는 거죠. By her. 요거. 예를 들어서 he takes care of me. 자, 요걸 수동태로 바꾸면 I am taken care of by him. 이게 of까지 같이 써주는 거죠. 구동사라는 거 of까지 같이 쓴다. 알아두시고요. 자, warm-up까지 같이 풀어보죠. This ball, 이 공은요, 어둠 속에서도 보일 수 있다. 공이 보는 게 아니라 보이는 거니까 수동태. 조동사죠. 그러니까 be seen. 박스가 움직여지는 거니까 수동태 must be moved. 이렇게. 장난감이 사랑을 받는 거죠, 아이들한테. 그러니까 be loved. 그 다음에 치즈가 팔릴 것이니까, 팔려야 하는 거니까 should be sold가 되겠죠. 오케이. 피라미드가 이집트 사람들에 의해서 지어진 거네요. 근데 그냥 이거 수동태인데 그러면, 그죠? Pyramids 이거 그냥 수동태인데요. 조동사 쓰는 게 아닌데 were built by 이렇게 되겠죠. 뭐야? Milk is produced. 이게 왜 나오죠? 네, 굳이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아, 요거 하나만 해볼까요? The car will be repaired가 돼야 되겠죠. 그죠? Tomorrow. 이렇게 되겠네요. Will be repaired. 조동사의 수동태는 어려울 거 없습니다. 문제를 많이 풀어보면 그만일 것 같아요. 됐죠? 네, 여기까지 4과 문법 정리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